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음, 솔직히 저는 명동이 이십 대부터 크게 매력적이란 생각이 들었던 동네는 아니었어요. 뭐랄까, 그냥 옷 사러 가거나 친구들 만날 때 잠깐 지나치는 곳? 음, 외국인들이 화장품 쇼핑하는 곳? 그렇게 다들 취향이야 다르겠지만 저한테 크게 매력적인 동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찾은 명동은 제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그곳과는 사뭇 다르더라고요. 명동역 이 번, 삼 번 출구 사이에서 시작해 언덕을 올라가는 이 골목길을 명동 재미로라고 부른대요. 퍼시픽 호텔 앞 명동 주민센터를 지나 오롯이 난 골목을 오르면서 신기한 기분이 들었어요. 여기 진짜 명동인가? 명동하면 흔히 떠오르던 파도처럼 술렁대는 인파 대신 느긋함과 고즈넉함이 녹아있는 거리를 걷다 보니 저도 모르게 어울리지 않는 감상에 빠지겠더라고요. 명백히 운동 부족이지만 경사가 가파르지 않은 오르막길을 걷다가 숨이 찰 때쯤이면 때마침 고맙게도 숨을 돌릴 수 있게 모습을 드러내는 반가운 추억 속 만화 캐릭터, 그리고 벽에 새겨진 그림들, 어디로 이어질지 몰라 발길을 옮기게 만들었던 계단길, 얘는 도대체 정체가 뭔지 바로 옆에 앉았는데도 곁을 떠나가지 않았던 알록달록 고양이까지. 평소 걸음이라면 십오 분 만에 올라갔을 길을 그렇게 한 시간 남짓 걸으면서도 입안에 작은 미소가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북적거림, 시끄러움도 좋지만 때로는 한가롭게 거닐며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명동이란 사실에 신기하고 놀랍기도 했고요. 여러분도 끝자락에 놓인 가을에 명동 재미로에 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새로운 명동과 한번 조우해 보시기 바랍니다.